안녕하세요.
와. 그래. <laughs> 야, 음매 할 줄 아는데 음매.
트름한 거 아니야?
어, 나 되게 놀랬어.
밑에를 보라고요?
네.
그, 그걸요?
네.
안경이 떨어질 것 같아. <laughs> 괜찮아.
Good boy. Good. 여잔가? 남잔가? 남자 같은데?
아, 암컷이에요?
아, 죄송해요.
아, 암컷이에요?
아, 죄송해요. Good girl. Good girl. Good, good girl. 일단.
얘는, 얘는 순놈이.
아, 일단.
얘는, 얘는 순놈이.
아, 아, 그럼 너 다른 애니? 너 다른 애야? 아니라고. 내가 건져 올렸다고. 아니. 내가 잡은.
둘이가. 이게 저 끝에 낚싯대가 잡힌 거 잡은 거예요. 이게 저 끝에 낚싯대가 잡힌 거 잡은 거예요.
고마워, 내가 잡은. 아니에요. 고마워, 내가 잡은. 아니에요. 고마워, 내가 잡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제가 흔들거렸거든요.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뭘 잡아?
잡, 잡혔, 잡혔는데 끊겼네.
잡혔어. 대박.
잡혔, 잡혔는데 끊겼네.
잡혔어. 대박.
나 잡혔는데 엄청 큰 게 물어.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다음에 또 오자.
아! 여기요! 여기요!
일 등 하신 예리 씨부터 일단, 예리 씨부터 일단 숙소를 정해 주시죠.
어, 어, 밤낚시?
예리만 나랑 같이 밤낚시. 예리만 나랑 같이 밤낚시.
슬기의 요리교실. 저 혼자서 진행합니다. 어, 저 좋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 뭐? 가질래? 가질래?
언니랑 닮지 않았어요?
남해로 놀러 오세요. 남해로 놀러 오세요. 남해에서 즐기는 바게트 빵을. 내가 손으로 얘를 할 수는 없는데. 얘 만질 수 없는데 나는.
나 틀린 그림 찾기도 진짜 못 찾는데.
오 분 남았습니다.
안 돼요. 어디에 숨겼어요? 어디요?
진짜. 진짜. 진짜.
어머, 나 핫팩.
이? 이?
와, 신났어! 신났다고! 신났어! 신났다고! 와, 신났어! 신났다고!
I met a robot at the park and then I happened to wake up here.
무대에서 하얗게 불지르는, 불태우는 그런 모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